안녕하세요. 포천스마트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고모리에 위치한 고급 철근 콘크리트 2층 전원주택입니다. 집 바로 앞에서 고모리 호수와 광릉숲 조망이 가능하며 대지와 임야를 합쳐 약 228평 넓은 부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국인 공관으로 사용되었던 만큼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한 매물입니다. 주택 입구는 자동도어 주차장으로 차량 최대 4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마당과 데크 공간이 넓게 펼쳐져 있어 가족 모임이나 바비큐 파티, 야외 티타임까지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정원 한쪽에는 농기구와 장비를 보관할 수 있는 전용 창고도 준비되어 있어 정원 관리가 한결 편리합니다. 지금부터는 멋진 주택 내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이 갖추어진 현관입니다. 현관을 지나면 넓고 쾌적한 1층 거실이 나옵니다. 채광이 뛰어나고 고급 마감재를 사용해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1층 거실에서 광릉숲 풍광을 사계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충분한 수납과 조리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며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어 생활 동선이 편리합니다. 1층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계단 아래는 창고로 활용토록 꾸며져 있습니다. 1층 침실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파우더룸과 욕실이 이어집니다. 욕실은 고급 자재로 리모델링 되었으며 멋진 욕조가 설치된 호텔급 공간입니다.
2층으로 오르는 계단은 고급 원목으로 마감되었습니다. 2층 거실은 넓게 트여 있어 가족실, 서재, 오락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고 10평 규모의 테라스에서는 고모리 호수와 광릉숲이 펼쳐지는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계절의 풍경이 한 폭의 그림처럼 바뀌는 곳입니다. 거실에서는 빔 프로젝트로 영화 관람이 가능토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집안에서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현재 서재로 사용 중입니다. 욕실은 고급 호텔풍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전문 음악 연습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방음 시공과 음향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피아노 연주, 작곡, 녹음까지 가능한 공간입니다. 창문을 열면 또 하나의 멋진 뷰가 펼쳐집니다. 발코니에서는 호수와 숲이 어우러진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매일 힐링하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은 현재 공실이며 여분의 살림살이도 곧 정리될 예정이라 즉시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매매가는 7.8억 원으로 마음에 드신다면 조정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층에는 꿈꾸는 다락방이 있습니다. 현재는 침실로 사용 중이며 아이들 놀이방이나 게스트룸으로도 좋습니다. 고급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 음악 연습 공간이 필요한 분, 그리고 프라이빗한 조망을 원하시는 분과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면서 펜션 사업 또한 강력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